여러분도 큐티하세요.
내게 허락하신 것을 하나님께로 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모세는 여호와께서 유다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셔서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셨는데 금과 은과 놋으로 제작하는 기술을 고안하게 하시며 보석을 깎아 물리며 나무를 새기는 정교한 일을 하게 하셨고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에게는 조각하는 일과 세공하는 일과 수놓은 일과 짜는 일과 그 외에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셨고 정교한 일을 고안하게 하셨습니다. 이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 총명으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하였으며 그 밖에 그 일을 하려고 마음이 지혜로운 자, 자원하는 마음이 있는 자들이 이 일에 동참하였음을 말합니다. 드려진 예물이 많아 모세는 예물 바치는 일을 중단하게 하고 성경은 자원하는 예물이 모든 일을 하기에 넉넉하여 남음이 있었음을 기록합니다. 자원하는 예물이 넘쳤다는 것은 백성들의 정성이 지극했음을 보여주며 출애굽한 지 1년밖에 되지 않았고 물질적으로도 궁핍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출애굽 당시 상당한 보상을 받고 나왔음을 보게 됩니다. 이들의 430년 애굽 생활의 보상이었고 그 노동의 보상을 하나님을 위하여 드린 자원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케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주의 일을 감당하게 하신 하나님, 마음이 원하는 모든 자를 부르시는 하나님, 자원하는 예물을 받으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성막이 성막되게 하는 것은 규모나 화려함이 아니라 백성들의 자원하는 마음과 명령에 순종하여 헌신할 때입니다. 하나님은 자원하는 이들을 부르시고 감당할 능력을 주심으로써 그 사명을 감당케 하심을 보게 됩니다. 백성들의 헌신은 자기 희생의 표현이나 자기 과시의 도구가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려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려는 열심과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자원의 마음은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이며 그 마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지혜와 총명과 지식을 주심을 보게 됩니다. 내게 허락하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축복이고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여 자원하는 마음으로 즐겨내는 자, 즐겨 헌신하는 자 되길 원합니다. 내 소유의 넉넉함에 즐거워하는 인생이 아닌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사용되어지는 내 물질과 헌신으로 즐거워하는 삶 살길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